먹어봐. 어. 후, 후, 후 불어, 후. 알았어, 아빠 불어줄게. 자, 오늘은 비쥬비다하고 다시 한번 파스타를 먹으러 갑니다. 지금은 어린이집하고 유치원을 하원한 상태고요. 오늘도 가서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자. 로제 치킨 그리고 라이스, 치킨 볶음밥 이렇게 좋았어.
에? 내 볶음밥 안 먹어, 안 먹어. 입맛.
비쥬 일단 먹어보고. 비쥬도 이거 벗을래? 벗을래? 비다? 나? 좀 땡기로 좀 땡기자.
오잉?
물은 셀프인 거야. 아빠 물 가지고 올게. 저기. 좀만 기다려. 친구들 여기 아기 수저랑도 있고. 아, 아빠. 아, 줄게. 잠깐만. 다시 땡길고.
누나?
누나 거 여기. 비쥬 물. 조금 이따 먹어 오면. 알았어. 지금 누나 유치원 하원한 지 얼마 안 돼서. 할까? 아, 이거 비다 거 두 개. 비다 손 닦을까?
누나?
비다 누나한테 가지 마 지금.
어디?
지금 누나한테 가지 마.
어디? 어디?
지금 누나한테 가지 마.
비쥬 여기 물티슈 있어? 손 닦자. 비쥬 물 먹고, 응? 맛있게 먹고 집에 가자. 알았지? 응, 손 닦고. 손 닦자, 비다도. 응. 응.
그러면 해산물 들어간 게 좋아요?
네.
아니면 바로 들어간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죄송한데 그 흰밥만 조금 얻을 수 있을까요?
흰밥이 얼마큼?
네. 조금 애들 먹을 만큼 요게 좀만이라도. 네.
아, 여기 요즘
네네네. 네.
아니 까는 건 알아요.
준대. 아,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그럼 밥 먹고 먹자, 그럼.
엄마 어딨어?
흰밥 여기 있어. 근데 일단 파스타부터 먹어보자. 비쥬 이거 옛날에 우리 저번에 먹었던 거 네가 먹어볼까?
이거 말고 이거.
이걸로 먹을래? 알았어. 이거 고기랑 같이 있는 거야. 비쥬 먹어봐. 비쥬 여기 밥도 있으니까 밥도 먹어봐. 비단 이거 먹어볼까?
응.
응. 응, 있어. 먹어봐. 어. 후, 후, 후 불어, 후.
엄마.
알았어, 아빠 불어줄게. 비다도 후 불어야 돼. 응. 응. 비다 너무 많이 뜬 거 아니야? 응. 후. 괜찮아?
응.
다행이네. 비다도 괜찮아?
응.
응. 응, 응. 비다는
아빠?
음.
약간 난 약간 수업 마치고 오는 길에 갑자기 응? 없지. 갑자기 학교 수업 마치고 목도 갑갑하고 이러면서 느닷없이 전화 와가지고 그래서 다시 거기서 거든. 뭐 고향 부산까지
비 잘 먹네.
한밤중에 집에 가면 엄마 아버지 놀란다고 그 다시 2층 남으로 올라온 거야.
나 치킨도.
어?
치킨.
치킨?
치킨 여기 안에 들어있잖아.
나도 옛날에 한번 부산까지 갔다가
치킨 없어.
아니, 여기.
이제 갑시다 이래 되니까 뭐를 이야기했는지 하여튼 아침에 자고 눈을 떴는데 당시에 보던 이 천정이 아니고 이게 어디지 도대체 내가 이 바보지
안에 들어있는데. 아, 이거 골라줄까? 응.
이거.
돈도 없는데 엄마가 현금 들고 나와가지고 그 집에 어제 5시부터 5시부터가
응, 먹어봐. 응, 그렇지.
뭐야.
한 저녁 먹는데 아무리 두 개 먹는 건가?
이건.
한 개 먹는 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런 <laughs> 흘리지 말고.
그렇지. 밥만 먹어. 어이구. 응. 밥만 줄게.
그래서 그것도 못 기다려.
어이구. 손 닦으면서 먹어.
그래서 또 다시 올라갔어. 안 먹는다 그랬어. 거기서 또 못 먹고 기다리다가 그래도 한 5분 전에 갔는데 그냥 무작정 들어갔어.
많이 먹어. 어이구. 후 불어서 후. 후.
그래서 일단 우리가 첫 손님이고 일단 먹었고 먹고 나서는 어제도 많이 드셨으니 그만 가세요.
응. 음.
그리고
오잉?
그래서 다시 다 먹고 내려와가지고 길 건너가지고 의사봉님 태우고 보내고 남자 둘이서 어제 와 여자 문이어도 열어서 저 기다렸을 텐데.
응.
그러니까 이게 룰이에요, 여자들은.
어떤 거?
이거 고기 사줘.
그건 좀 이런데
어이구. 아가 달라고 하는데 계속.
그렇구나. 가지고 걔네들은
<coughs> 사실을 얘기를 해줘야지. 밥 한번 먹고 와. 일로 와.
얘들은 그냥 피자인데
나 밥 한번 먹자. 아. 응, 떨어져라.
전 세계 최다 전 세계 최고.
네가 먹어. 응.
진짜라고 좋아가지고 딱 봤는데 옛날에 남미 이름은 전부 순대인가 그보다는 한 브라질인가 저 깜짝 놀라가지고
비다, 비다,
걔를 따라간 거야. 뭔 일 생길까봐.
좋아.
학교까지 뭔 일 생길까봐 이제 자기는 우리나라 와서 이제 따라갔는데 아무것도 안 생기고 그 다음날 봤더니 이렇게 막 혼자 막 밤에도 아빠가 그러니까
비다, 비다, 조용히 해. 너만 있는 거 아니다. 조용히 하고 와서 밥 먹어. 꺼내지 마.
빠빠빠빠.
그렇지. 옳지. 가는 길에 간식. 옳지.
코로나 때문에 공부를 했으니까
다 먹었다.
응.
그럼 두 대가 남잖아.
옳지.
저기 이제 다 하고 가야지.
나가서 먹을 거야.
딱 내려오면 뭐.
요거트.
자, 오늘도 저희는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내다.
그래도 많이 먹진 않았지만
빠빠.
어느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적응하고 있는 음식들이라서, 그리고 지금 하원하고 나서 컨디션도 조금 다운돼 있던 터라 먹을 만큼 먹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비쥬비다의 먹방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편의점 들러갔다가 다시 집을 돌아갈 거예요. 집을 돌아간 다음에 그 요구르트 먹고 갑니다. 안녕! 안녕!